와, Let's go. え、何これすげえ。うわー、メリークリスマス。
시원이 여기서 일단 먼저 다 가자.
<laughs> 귀여워. 시연이 이거 봐.
시연이 여기서 아빠 엄마랑.
와. 있어? 이제 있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가, 가. 천천히 가. 오.
역시 좋네.
예쁘네.
예쁘네, 시원. 와, 시원 신기한 거 엄청 많다.
어?
우와.
오.
시원 동물 있다, 동물. 응. 가볼까?
응. 가.
가볼까?
오. 내가 좋아하는 그거 뭐야? 불고기?
어. 시원아, 이번까지.
불고기.
시원이는 여기서 보면 되겠다.
예쁘네.
응.
어, 손 물고기. 이슬아, 이슬아,
오, 관심 없네? 배고, 배고프지 않네?
네, 안 배고픈 것 같아.
여보, 진짜 몇 배고프잖아, 물고기들은. 신났어.
관심 없나 봐.
아, 저기 와, 밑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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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먹어, 안 먹어?
얘네들 먹을, 먹이 아닌가?
그래?
떨어졌나?
아, 아, 물고기 먹어서, 와!
떨어졌어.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오이, 오이,
물고기 밥이었나, 이거?
오이. 에? 아닌데?
야, 머리 봐봐.
아니, 이래 물고기 하지 마.
아니, 물고기가 아니라, 얘는 뭐 해줬어? 이거, 이거 줬어?
뭐, 이거, 어.
근데 왜 안 먹지?
배고프지 않은 건가 봐. 이래 물고기. 먹어, 먹어.
이제 같이 자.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야다, 야다. 오지 마.
자, 봐봐. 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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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나 물었어.
응?
<laughs> 밥인 줄 알고. 우와, 새목이. 그렇지.
<laughs> 아빠?
<laughs> 새끼가 이게 물고 아니?
아빠?
귀여워.
<laughs>
이거 먹어, 이거.
응. 응. 무서워. 난데 왜 나한테 와? 오지 마.
가자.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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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손 물렸어.
아빠 손가 맛있대.
아빠?
시연이도 해볼래?
아빠? 안 돼, 애기.
줬다 아빠.
하지 마, 그러면 시연이한테.
안녕 했어.
안녕.
안녕. 아, 진짜 안녕 했어.
너 안녕 했어.
안녕.
카피바라. 좋네. 遊べるとこもあるね。 귀엽.
시연이 이거 사줄까?
어, 아, 그래?
목욕할 때 시연이 칼.
<laughs> 괜찮네. 사자? 아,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와, 세 마리 나왔어.
나 인기 많네.
인기 많네.
<laughs>
시연 엄마 인기 많네.
좋아. 귀여워.
엄마 인기 많네.